나 달인 일 백제에서 싸가지 없는 새끼 폴링으로 일 대일 했어 그 새끼.
아, 아. 누구냐? 담배 피우고 싶다. 나 간이 할게.
니판 간이 캐리할 캐리할 만한 네이버밖에 이거 없어가지고.
아, 무조건 할만함.
에버가 간이 은근 빡세서.
레버 존나 쉬운 것 같던데? 간이 맵이네.
그러니까 쉬운데 간이를 일 층에서 못 밀잖아. 영 층에 있는 간이를.
아,
어그로 존나 끌려가지고 어, 가만히 있어도.
자, 이제 마이크를 켜볼까? 고.
새끼, 새끼 봐라. 큰집. 야, 세 명, 한 명,
세 명, 하나, 하나 안 보임?
하나.
하나 안 보인다. 뒤치기 조심해 이거. 펄핑 바로 되긴 하는데.
바로 갑판풀 끌었고, 이거 큰 지붕으로 떨어짐, 큰, 큰 지붕 떨어짐.
한 명 끌, 한 명 끌. 하나.
아, 씨발, 진짜 안
하나 저거 격장 간다.
야, 격장 올라간다, 한 명.
빨리.
질주 캐고 옆서고 하나 빠졌고, 그리고 갑, 이거 앞드랩도 하나 있고,
야, 격장 올라왔어.
야, 옆에 하나 더, 옆에 하나 더.
옆서고 막음, 옆서고 막음. 그 잡고,
격장, 격 위에 노질주인가 이거? 아니, 질주 있겠다 이거.
질주 있어, 질주 있어.
뗀다, 뗀다 지금.
뛰었고,
이거 에버 먼저 해야겠는데, 이거 빠르게.
옆 어디부터?
에버, 에버, 에버. 아파.
에버 지주 있다 저거. 나이스. 가만히 있어 스탬퍼.
예.
<laughs> 엽수구 지주 쓴 거 하나 있고 지금 앞에 하나 있겠고. 잘랐어 집안.
야, 이거 주방컷?
야 그러면 이거 그 몰라 한 명 한 명 터널인가? 터널이네.
터널이래.
지지겠는데? 살려드렸습니다. 대석이 형 존나 웃긴 게 문 때문에 뒤졌는데 저거? 문만 부셔놨어도 저거 안, 간이한테 안 잡히는 건데. 어? 솔직을 먹을 걸 그랬나?
에버 격장 가면 내, 내가 가판 일 층 갈게.
나는 뭐 용격포 자리에 갈게.
장 스폰.
어 있다. 야 스폰 하나 더 있어. 관역 쪽 조심.
격장 가판 너무 안 해도 폴링 폴링 폴링.
플링. 이거 큰 지붕 위주로 보게 이거죠.
야야야야. 라이트 사운드.
야, 가니포 가니포 카이 카이 가니포.
한입폭 나왔고.
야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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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라인 라인.
에버 노질주.
근데 이거 쏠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진짜.
나 떨어졌어.
우리 타, 어, 야, 오케이 오케이. 간이 못 올라오게.
다섯 명 다 보이고.
축수 썼거든? 축수 썼어. 루나타.
라이트 정면, 라이트 정면.
야, 이 씨발 깜짝이야.
관탄답.
나 짤게.
어, 건너 째봐.
아, 씨, 벤시 어디서 왔냐? 아, 내가 근데 일 층 있어가지고 못 보긴 했다 일단.
벤시 지금 갑판 비었고 지금.
이거 하나 돌겠네 이러다가.
야, 사격 먼저 한다 얘네.
나 옆수고 있어야 도는 거 안 봐도 내 옆수고 나 지키고 있어.
아 오케이. 그러면은
라이트랑 템포랑 간이 다 격장 먼저 하는 중 애들.
얘네 에버 그냥 잘 버티고 있다 격자.
대퇴에서 그냥 놀아야지 그러면. 아무것도 안 할래.
열 존나 버니까 사격에 성공 하나 던질게. 근데 죽었네.
여기 보이는 거 세 명.
옆수구 템퍼, 옆수구 템퍼.
소리 나는데? 발소리? 아니네.
음, 그럼 지금 서로 눈에 보이는 게 다임.
지금 뽀 하나 오네.
그러네. 협당 자리에 한, 그거 한스님 들어오고.
오데스 가보자.
하나, 둘, 셋, 셋, 둘, 다 보임.
네.
오케이. 끝. 간이 땅끝이요.
펄링 해야 돼.
나 존나 멀다. 격장 한번 탑니다잉.
봐봐, 나.
간이 올라왔고.
어! 야 씨발 이걸 못 잡았네?
아, 같이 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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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질 하나 더 하나 더.
빠른 거 같지?
어.
질주 빠졌고, 옆속을 못 들어감.
하나 하나 갑판으로 찐다. 하나 갑판 집 일 층 집 일 층 집 일 층 집 일
그거 잡았고. 나인시 이거, 이거, 이거 다락 들어왔음.
집 일 층 삼거리에서 이치 아 그냥 앞들 쪽으로 아 질주키고 다시 그 그쪽으로 간다. 똥물 쪽으로. 어 지금 격장 갔다 격장. 야 한 명 녹이겠는데 저거?
역장?
지금 얘, 얘 노질주야, 노질주 격장은.
일단 올라갔음. 이거 옆쪽은 지금 기물이.
사격 잡자 저거. 질주 없잖아.
야, 오래 버티노? 야야야야야야야.
떨 떨 떨 떨 떨.
하나 라스트 가판.
라스트 다.
포기나 먹어라. 어. 탈란가? 탈라네. 씨.
<laughs> 근데 진짜 미치겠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.
어? 아 씨발. 기관총 그럴 걸 그랬나?
아니야, 그건 상관없어. 라이칸 대태박하고 라이칸 들고 그때 이거 옆수구 꺾인 곳에서 녹여 되긴 하는데.
나 그냥 애매하면 확살 켜버려야겠다. 나 대수 저거 그냥 못 오게.
어, 근데 튕겨 튕겨는데 이거 하면 안 되겠는데. <laughs> 양심상.
어? 화장실 하실?
나 크고 나 크고 들었어 이미.
나 딴 데 가야.
우리 근데 간이미가 없냐 근데?
나 다락. 아니 나 다락 숨어있어야지 나는.
맞네, 리퍼 들었네 확실히.
발소리 나고.
올라가라. 나 야채 올라니. 근데 올라이트가 얘 올라이트 같은데 얘네.
터지는 소리 나네.
어.
벤시 하나 있고 템포 하나 있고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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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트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동물 없고.
폴링 바로 해야 돼.
셋 하나.
하나 떨.
끌렸다.
하나 떨, 하나 떨, 하나 떨.
떨어질
둘 다 원지, 하나 떨. 하나 또 줘?
아 문 열었 에 잡을 만한데 이거? 삼거리 나갈 것 같은데.
하나, 하나 집안 들어갔다.
어 앞들 앞들 앞들. 앞들 잡자 이거.
잡을 수 있. 야, 하나 옆으로 들어갔다.
어 버려 그냥 딴 거 하자.
옆으로 노지. 얘, 둘 하나.
갑판. 아 씨발 존나 쏘네.
에버 도지, 에버 도지, 에버 도지. 에버 컷.
나이스. 어 나 격장 바로 분. 아니 나 이거 매드를 내가 올라가야 돼.
시켰다, 얘. 아, 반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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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
까비. 예 큰 지붕. 큰 지붕에서 앞들 뺀다.
아파 한번 좀 빠르게 해야겠는데, 이거.
반 터트릴 때 말죠. 나 올라간다.
컷.
나이스.
야, 이거 둘 다 질주 없거든, 얘네. 둘 다 질주.
어 그럼 나 앞들 갈 거야 앞들 갈 거야. 큰 지붕에 있네 지금.
아, 집안 갔다. 집안, 일단, 간이랑 나랑 붙고 있긴 하는데,
아 씨발 떨어 일 층 가는데 얘 다락방 갈 것 같은데. 다락 간다. 나이스. 이걸? <laughs> 저거 잡을 수 있나? 셋이서?
둘이 그냥, 나
나이스. 아니 저 좆같겠는데 저거? 저 형 문.
저, 저 문 부셔놨으면 안 끌리는 건데.
이 차전 드비제.
진짜 일개 가보자 우리. 이거 내가 대퇴봐야겠다 그냥 이거. 매기 들고.
그래, 가보자.
밀 거 없긴 해 지금 일단은.
딱 그냥 발차 들게 그냥. 발차 그 차징 다 쏘고 그냥 갈게. 발차 차징 일곱 발 다 박으면 웬만한 총보다 다 세가지고. 아니, 그러니까 한 두 마리 녹이고 돌리면 이 대이긴 해. 한 두 마리 녹이고 한 두 마리 돌리면.
김말 온다. 됐다.
거나 그때 두 마리 오면 천천히 빼면서 막아. 천천히 그냥.
어어 나 나 무리 안 할 거야.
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확인했다 얘네 헬갱.
있다 한 마리.
거나 두 마리만 말해줘.
하나 간이 여기 있고. 간이 템퍼.
천천히 빼면 다.
야 얘네 바로 미는데?
아, 천천히 빼, 빼, 빼면서 막아도 돼.
야 얘네 많이 밀었다.
하자 이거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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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해봐 해봐 해봐.
야, 가니 해봐 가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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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해봐 해봐 해봐.
야야야 벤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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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벤치 해봐 벤치 벤치 해봐.
야 아 야 뭐야 스폰이야?
야 위에 스폰 야 옆으로 옆으로 위에 좋겠다 이거 막혔다.
씨발 개반데?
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.
<laughs> 아니 스폰이 왜 여기 있냐고.
야 저 나 저 나 저 저 저 지금 나와. 야 저 못 나간다 저 못 나간다 저 못 나간다.
야 간이 간이.
디겐 거기.
따로 해야 돼 이제 그냥. 한, 야 일 대일 마킹이야. 일 대일 마킹 일 대일 마킹 하나씩만 보면 돼. 무리 안 해도 돼. 무리 안 해도 돼요 큐자님.
나한테 가니 하나? 나 지금 집안에 가니?
어 지금 하나씩 보고 있어. 큐자랑 선항은. 벤시 안 보인다. 벤시. 한쪽으로 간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지금. 선항 잡으러 간 거 같은데? 어 나이스. 녹였다. 주영이 형 오늘 행복 좀 하겠네 그래도.
야 집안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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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다. 다락둘.
주영이 형 세레머니 한 번만 해줘. 어차피 이겼다 이거. 저거 타는 거 멋지게 날려봐. <laughs> 씨발 못 올라오네 이거.
<laughs>
누구냐 저거.